쓰레기장에 버려진 쌍둥이. 네가 뭘 안다고. 넌 원래 쓰레기통에서 주워온 애야. 26살 수민이 평생 부모님으로부터 들었던 말입니다. 심한 말다툼이 있을 때마다 이 말은 어김없이 등장했고 수민은 그런 말을 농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지만 수민은 밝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하루하루를 버텨냈습니다. 수민의 부모는 폐지를 주어 생계를 유지하는 노부부였습니다. 그들은 수민이 대학에 진학하는 것을 완강히 반대했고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일터로 내몰았습니다. 수민은 강남의 한 고급 카페에서 최저시급을 받으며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카페에 한 여성이 들어왔습니다. 30살쯤 되어 보이는 화려한 옷차림의 여성이었죠. 그런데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 여성은 마치 수민의 복제인간처럼 생겼기 때문입니다. 키, 얼굴 생김새, 심지어 목소리의 톤까지. 혹시 내 생일이 언제니? 카페에서 마주친 그 여성, 세진은 수민에게 물었습니다. 두 사람의 생일은 정확히 같았습니다. 4월 15일, 26년 전. 세진은 대한그룹 회장의 외동딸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손꼽히는 재벌가의 상속녀로 온갖 사치와 특권 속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세진에게도 마음 한구석을 떠나지 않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지에 대한 의문이었죠. 언니가 맞아요. 같은 날 태어난 쌍둥이. 단 하루 만에 두 사람은 DNA 검사를 받았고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99.9% 일치. 그들은 쌍둥이 자매였습니다. 세진아, 사실은 내가 쌍둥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숨겨왔어. 대한그룹 회장 부부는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26년 전 그들에게는 쌍둥이 딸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회장의 어머니, 즉 세진의 할머니는 재산 분할을 우려했습니다. 둘 중 하나만 키워라. 재산은 하나로 지켜야 한다. 할머니의 명령은 가문의 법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회장 부부는 태어난 지 일주일 된 쌍둥이 중 한 아이를 버려야 했습니다. 그렇게 수민은 강남의 한 쓰레기장에 버려졌고 그곳에서 폐지를 줍던 노부부에게 발견되었습니다.
반면 세진은 최고의 교육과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해외 명문대를 졸업하고 취미로 패션 디자인을 배우며 언제든 회사를 물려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수민이 자신의 진짜 부모와 가족을 만난 날 그녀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분노, 원망, 그리고 묘한 기대감이 뒤섞였습니다. 우리 딸, 이제 내 진짜 집으로 돌아오렴. 회장 부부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수민을 반겼습니다. 그들은 즉시 수민을 가족으로 인정하고 호적에 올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한그룹의 주식 10%를 상속하겠다는 약속도 했습니다. 마치 26년의 죄책감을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반응은 세진에게서 나왔습니다. 언니, 우리 함께 살아요. 같이 쇼핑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세진은 마치 새 인형을 얻은 아이처럼 수민을 대했습니다. 그것은 진심 어린 자매애가 아니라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쌍둥이 놀이에 대한 호기심이었습니다. 수민은 재벌가의 생활에 적응하려 노력했습니다. 고급 의류와 보석, 자가용 기사, 그리고 개인 비서까지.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어색하고 불편했습니다. 한편 세진은 수민에게 점점 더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똑같이 입고 다니자, 똑같은 헤어스타일을 하자며 마치 수민을 자신의 복제품처럼 대했습니다. 더 괴로운 것은 수민을 키운 노부부의 태도였습니다. 이제 우리 같은 쓰레기 주인은 사람들과는 어울리지 말아라. 너는 이제 재벌가 아가씨야. 그들은 수민에게 자주 연락해 돈을 요구했고 수민이 거절하면 우리가 너를 키우느라 고생한 걸 생각해봐라며 감정을 자극했습니다. 진실이 밝혀진 지 6개월 후 회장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졌습니다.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던 회장은 마지막 힘을 다해 수민을 불렀습니다. 수민아, 내가 널 버린 것은 사실 세진이를 지키기 위해서였다. 충격적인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쌍둥이가 태어났을 때 의사는 한 아이 수민에게 심각한 선천적 심장 결함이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아이가 1년을 넘기기 힘들 것이라는 의사의 말에 회장 부부는 고민 끝에 건강한 아이만 키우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의사가 아이들을 바꿔놓았다. 내가 건강한 아이였는데 세진이가 병든 아이였다.
회장의 죽음으로 충격적인 사실이 더 밝혀졌습니다. 수민을 버리도록 한 것은 할머니의 명령이 아니라 회장 부부의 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끔찍한 것은 그들이 아이들을 잘못 식별했다는 것입니다. 버려진 수민이 실제로는 건강한 아이였고 호화롭게 자란 세진이 심장병을 가진 아이였던 것입니다. 세진은 평생 정기적인 검진과 특별한 치료를 받으며 자랐고 그 덕분에 심장병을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아무것도 모른 채 버려진 수민은 심장병 없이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회장의 사망 후 그의 부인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수민에게 모든 약속을 번복했습니다. 우리 남편이 미안해서 한 말이지만 법적으로 내가 우리 가족이 될 수는 없어. 회사 주식은 절대 줄 수 없어. 더 놀라운 것은 세진의 태도였습니다. 그녀는 수민에게 잔인한 제안을 했습니다. 언니, 우리 역할을 바꿔볼래? 한 달만. 내가 언니처럼 카페에서 일하고 언니는 내 자리에서 회사 일을 배우는 거야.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세진의 제안에는 속셈이 있었습니다. 회장의 유산을 둘러싼 법적 다툼이 시작되면 세진은 자신이 버려진 아이라고 주장할 계획이었습니다. DNA 검사로는 쌍둥이를 구별할 수 없기 때문에 행동과 지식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었고 세진은 이를 이용하려 했습니다. 역할 바꾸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수민은 세진의 옷을 입고 세진의 방에서 지내며 세진의 생활을 배웠습니다. 세진은 수민의 작은 원룸에서 지내며 카페에서 일했습니다. 한 달 후 세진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대양그룹 회장 딸 쌍둥이 자매 사칭범 고소. 내가 버려진 진짜 수민. 세진은 자신이 진짜 버려진 아이 수민이라고 주장하며 지금까지의 세진이 사기꾼이라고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진짜 수민이며 우연히 자신의 얼굴을 한 사기꾼을 만났고 그 사기꾼이 자신의 신분을 빼앗으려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평생 폐지를 주어 생계를 이어온 노부부 밑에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제 쌍둥이가 나타나 저의 인생을 빼앗으려 합니다. 세진이 흘린 거짓 눈물에 언론과 대중은 완전히 속았습니다. 노부부도 세진의 편에 섰습니다.
우리가 키운 딸이 맞다. 저 사기꾼은 우리 딸의 인생을 망치려는 나쁜 년이다. 물론 그들은 세진에게서 엄청난 돈을 받았습니다. 순식간에 수민은 사기꾼으로 몰렸습니다. 세진의 옷을 입고 세진의 집에 머물고 있던 그녀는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은 수민이 세진을 사칭했다는 증거를 잡았다며 기소했습니다. 배신당한 수민은 절망했습니다. 그녀는 감옥에 갇혔고 세진은 회사의 모든 유산을 차지했습니다. 회장의 부인은 거짓 눈물을 흘리며 언론에 우리 가족을 파괴하려 한 악랄한 사기꾼이라며 수민을 비난했습니다. 감옥에서 수민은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녀를 키웠던 노부부가 의문의 화재로 사망했다는 것입니다. 경찰은 누전으로 인한 사고로 결론지었지만 수민은 세진이 그들을 제거했다고 확신했습니다. 모든 증인을 없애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수민에게 희망이 있었습니다. 회장이 죽기 전 그는 비밀리에 모든 진실을 담은 고백서를 작성했고 신뢰하는 변호사에게 맡겼습니다. 회장은 수민이 진짜 건강한 아이였고 세진이 심장병을 가진 아이였다는 의료 기록과 함께 DNA 검사 결과를 보관했습니다. 변호사는 수민을 찾아와 이 사실을 알렸고 그녀를 위해 싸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을지도 몰라요. 세진 씨는 모든 증거를 파기하고 의사들에게 돈을 주고 입막음을 했습니다. 수민이 감옥에 있는 동안 세진은 대양그룹의 모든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수민을 제거하기 위해 감옥에 킬러를 보내려 했습니다. 난 이미 26년을 잃었어. 이제 내 인생은 내가 되찾을 거야. 수민은 감옥에서 탈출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녀의 목표는 단 하나, 진실을 밝히고 세진의 가면을 벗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버린 그 가족에게 똑같은 고통을 안겨주는 것이었습니다. 탈옥에 성공한 수민은 이제 자신의 복수를 시작합니다. 그녀의 첫 번째 목표는 세진이 심장병을 가지고 있다는 의료 기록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진의 심장을 직접 멈추게 하는 것입니다. 탈옥한 수민은 경찰의 대대적인 수색을 피해 서울 외곽의 폐공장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전국 뉴스의 위험한 사기범으로 공개되었고 세진은 10억 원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언니, 어디 숨어 있니? 나와서 우리 대화 좀 할까? 세진은 TV 인터뷰에서 눈물을 글썽이며 수민에게 자수를 권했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완벽했고 대중은 세진을 불쌍한 피해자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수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회장이 맡긴 비밀 고백서를 가진 변호사를 만나기 위해 그녀는 위험을 무릅쓰고 서울로 잠입했습니다. 변호사님, 제발 도와주세요. 하지만 그곳에서 수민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변호사가 의문의 교통사고로 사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장의 고백서는 사라졌습니다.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변호사 사무실에 숨어있던 세진의 경호원들이 수민을 습격했습니다. 필사적인 싸움 끝에 수민은 간신히 도망쳤지만 오른쪽 어깨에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피투성이가 된 수민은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깨어났을 때 그녀는 낯선 아파트에 누워 있었습니다. 이제 좀 괜찮니? 그녀 앞에 서 있는 남자는 동진, 대한그룹의 전 비서실장이었습니다. 회장이 살아있을 때 그의 오른팔이었던 인물이죠. 왜 저를 도와주시는 거죠? 난 26년 전부터 모든 걸 알고 있었어. 내가 버려진 날 그곳에 있었으니까. 동진은 충격적인 비밀을 밝혔습니다. 그는 수민이 버려진 쓰레기장에 회장을 데려다 주었고 그 후로 줄곧 수민의 행방을 추적해왔습니다. 동진 역시 세진의 계략에 의해 회사에서 쫓겨났고 그 후 회장의 지시로 비밀리에 수민을 지켜보았습니다. 회장님이 죽기 전 나에게 USB를 하나 맡겼어. 거기엔 모든 진실이 담겨 있지. 동진이 꺼낸 USB에는 세진이 심장병을 앓고 있다는 의료기록과 회장의 고백 영상이 들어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세진은 이미 법원과 경찰, 언론까지 모두 장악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수민과 동진은 대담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지금의 세진이 가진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세진의 가면을 벗겨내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세진이 약점이 뭔지 알아? 그 아이는 병적으로 자기 이미지에 집착해. 동진의 도움으로 수민은 세진의 인생에 대해 모든 것을 배웠습니다.
그녀의 습관, 취향, 비밀 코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이너스 그녀의 심장병 치료 일정까지. 세진은 매월 대한병원 VIP 특실에서 심장 검진을 받고 특수 약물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 약 없이는 세진의 심장은 제대로 기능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이것뿐이야. 세진의 약을 바꿔치기 하고 그녀가 무너지는 순간을 기다려야 해. 도덕적으로 의문이 들었지만 수민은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이미 세진에 의해 파괴되었으니까요. 다음 달 세진의 병원 방문일, 수민은 병원 청소부로 변장해 몰래 잠입했습니다. 동진은 병원 전산 시스템을 해킹해 모든 CCTV를 2분간 정지시켰고 그 시간 동안 수민은 세진의 약을 위약으로 바꿔치기 했습니다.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하지만 계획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약을 바꾼 지 일주일 후 세진은 갑자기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저에게 큰 결정을 내릴 일이 생겼습니다. 저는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세진의 약혼자는 놀랍게도 대한그룹의 최대 라이벌인 정우그룹의 회장 아들이었습니다. 두 재벌가의 통합은 경제계의 핵폭탄급 뉴스였습니다. 약이 바뀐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왜 아직 증상이 나타나지 않지? 수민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때 동진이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세진이 실제로 심장병이 없어. 그녀는 완전히 건강해. 동진의 조사 결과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26년 전 아이들이 바뀐 것은 사실이었지만 심장병을 가진 아이는 없었습니다. 회장 부부가 한 아이를 버릴 구실을 찾기 위해 의사를 매수해 거짓 진단을 내리게 한 것입니다. 그럼 회장님이 죽기 전에 한 고백은 진실의 일부와 거짓을 섞은 거야. 회장은 자신의 죄책감을 덜기 위해 의사가 아이들을 바꿔놓았다는 말로 책임을 회피하려 했던 거지. 이제 수민의 복수는 더욱 절실해졌습니다. 단순히 버려진 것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계획하에 버려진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세진의 약혼식? 그날이 내 기회야. 세진의 약혼식은 세기의 행사로 준비되었습니다.
500명의 하객, 국내외 언론진, 그리고 정계와 재계의 주요 인사들이 모두 초대되었습니다. 수민은 경호원으로 변장해 약혼식장에 잠입했습니다. 그녀의 목표는 시기 절정에 이를 때 USB의 내용을 대형 화면에 상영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식장에 도착한 수민은 예상치 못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세진이 약혼자인 정우와 친밀하게 대화하는 모습, 그리고 그들 사이에 이상한 분위기였습니다. 뭔가 이상해. 수민은 몰래 그들의 대화를 도청했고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 준비됐어? 이 결혼식이 끝나면 두 그룹의 합병은 시작이고 우리는 대한민국 최대 재벌이 돼. 걱정 마, 정우야. 우리가 꿈꿔왔던 것처럼 될 거야. 그리고 내 아버지가 우리를 방해하면. 세진은 차갑게 웃으며 목을 그었습니다. 그들은 결혼을 통해 두 그룹을 합병하고 필요하다면 정우의 아버지마저 제거할 계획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화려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세진은 눈부신 웨딩드레스를 입고 입장했고 하객들은 환호했습니다. 뜻밖에도 정우그룹 회장은 건강상의 이유로 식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못 오신 아버님께 영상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정우가 말했을 때 수민은 동진과 눈짓을 교환했습니다. 동진이 조작한 영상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했고 대형 스크린에는 예상치 못한 영상이 나타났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것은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세진과 정우가 정우그룹 회장의 음료에 무언가를 타는 모습, 그리고 그 직후 회장이 쓰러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세진의 비명이 홀을 가득 채웠고 경호원들이 즉시 영상을 중단시키려 했지만 늦었습니다. 하객들은 이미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체포하라. 경찰이 세진과 정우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혼란 속에서 수민은 USB의 나머지 내용 마이너스 회장의 고백과 수민이 버려진 진실 마이너스를 상영하려 했지만 갑자기 총성이 울렸습니다. 움직이지 마. 세진은 어디선가 총을 꺼내 하객들을 향해 겨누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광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다들 착각하고 있어. 내가 이렇게까지 온 건 단순히 돈과 권력을 위해서가 아니야. 세진의 충격적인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난 태어날 때부터 버려질 운명이었어. 그런데 우연히 바뀐 거지. 내가 세진이 된 거야. 나는 그들이 진짜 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고 싶었어. 그리고 알게 됐지. 그들은 누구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세진의 광기 어린 웃음이 홀에 울려 퍼졌습니다. 수민아, 나와봐. 내가 이기고 싶었던 게 이런 세상이야? 이런 사람들이야? 수민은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두 쌍둥이가 마주선 순간 모든 하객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내가 원한 건 내 인생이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파괴하는 거였어. 그렇지? 세진이 총을 수민에게 겨누었을 때 수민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아니, 내가 원한 건 우리가 함께 자랄 수 있었던 인생이었어. 갑자기 등장한 동진이 세진을 향해 뛰어들었고 총성이 울렸습니다. 동진은 세진의 총에 맞아 쓰러졌고 그 순간 경찰의 총알이 세진의 몸을 관통했습니다. 세진은 피를 흘리며 쓰러졌고 수민은 그녀를 부축했습니다. 세진의 마지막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넌 결국 가장 불행한 쌍둥이가 되었네. 모든 진실이 밝혀진 후 대한그룹은 무너졌습니다. 회장 부인은 사기와 공모 혐의로 체포되었고 정우는 아버지 살인 미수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수민은 법적으로 대한그룹의 상속녀로 인정받았지만 그녀는 모든 것을 거부했습니다. 대신 그룹의 자산 대부분을 자선단체에 기부했고 특히 버려진 아이들을 위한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수민도 세진도 아닙니다. 저는 그저 26년 전 쓰레기장에 버려진 이름 없는 아이입니다. 언론 인터뷰에서 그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동진은 다행히 목숨을 건졌고 그녀와 함께 재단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수민은 교도소에 있는 회장 부인을 찾아갔습니다. 왜 오셨나요? 날 용서하러요? 아니면 조롱하러? 수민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어머니의 죄를 대신할 사람이 필요해서요. 회장 부인은 충격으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세진이가 내게 남긴 마지막 말이 내가 가장 불행한 쌍둥이가 되었다는 거였어요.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 알 것 같아요. 진정한 불행은 복수심에 사로잡혀 사는 것이니까요. 수민은 엄마라고 부르지 못할 여자를 뒤로하고 교도소를 떠났습니다. 그녀의 삶은 이제 새로운 시작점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가슴 깊은 곳에는 여전히 세진의 마지막 웃음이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그녀가 모든 것을 계획했다는 듯한 섬뜩하고 승리에 찬 그 미소. 에필로그. 10년이 흘렀습니다. 수민은 희망의 날개라는 고아와 입양아들을 위한 재단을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36살이 된 그녀는 버려진 아이들에게 새 희망을 주는 일에 모든 열정을 쏟았습니다. 오늘은 10주년 기념일이네요. 동진이 사무실로 들어오며 말했습니다. 그는 이제 수민의 오른팔이자 재단의 이사로 함께 일하며 깊은 신뢰를 쌓았습니다. 벌써 10년이라니 믿기지 않네요. 수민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재단 놀이터에서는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모두 그녀처럼 버려지거나 학대받은 아이들이었죠. 오늘 특별한 방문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동진의 말에 수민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책상 서랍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것은 세진과 함께 찍은 유일한 사진이었습니다. 있잖아요, 동진 씨. 간혹 이상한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만약 내가 세진이 살았던 삶을 살았다면 나도 그렇게 됐을까? 그리고 세진이 내 삶을 살았다면 그녀는 어땠을까? 수민의 생각은 문 두드리는 소리에 중단되었습니다. 들어오세요. 문이 열리고 한 소녀가 들어왔습니다. 9살쯤 되어 보이는 그 아이는 수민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민 이모. 소녀는 수줍게 인사했습니다. 그녀는 세진과 정우 사이에서 태어난 유일한 자녀였습니다. 두 사람이 체포된 후 세진은 감옥에서 아이를 낳았고 출산 직후 자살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희망이었습니다. 희망아, 오랜만이구나. 잘 지냈니? 희망은 양부모와 함께 살고 있었지만 간혹 수민을 찾아왔습니다. 수민은 법적으로 희망의 후견인이 되어 그녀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고 있었습니다. 이모, 제가 이상한 꿈을 꿨어요. 엄마가 나타나서. 희망의 말에 수민은 긴장했습니다. 희망은 자신의 생모가 누구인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무슨 꿈이었니? 엄마가 저한테 말했어요. 희망아, 내 이모를 잘 지켜봐. 그 사람이 정말 행복한지. 그리고 웃었어요. 이상하게 무서운 웃음이었어요. 수민은 등줄기에 한기를 느꼈습니다. 세진의 마지막 웃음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냥 꿈이야, 희망아. 걱정하지 마. 하지만 그날 밤 수민은 오랜만에 악몽을 꾸었습니다. 세진이 그녀를 향해 걸어오는 꿈이었습니다. 넌 정말 이겼다고 생각해? 아니면 또 다른 게임이 시작됐다고 생각해? 다음 날 아침 수민은 책상 위에 놓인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열어보니 세진의 필체로 쓰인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친애하는 언니에게 내가 죽은 후 10년이 지나면 이 편지가 전달되도록 해뒀어. 놀랐지? 나는 결코 패배하지 않아. 우리 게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희망이 내 삶에 들어온 것은 우연이 아니야. 그 아이는 내 계획의 일부야. 너는 결국 가장 불행한 쌍둥이가 될 거야. 수민은 편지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수민 씨, 큰일 났습니다. 희망이가. 동진의 다급한 목소리에 수민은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세진의 악몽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게임이 시작된 것입니다.